시사기획창은 또 산림청 본청의 수의계약 내역도 확인했습니다. 본청의 수의계약과 위탁은 규모도 그렇고 통이 컸습니다. 산림청 홈페이지에 있는 수의계약 내역을 찾아 1,300여 건을 전수 분석했더니 수의계약 리스트엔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에 생활정원 조성 관리를 맡기며 200억 원, 고성능 산불 진화 차량 도입 65억 원, 산림자원조사 41억 원 등 수십억 대 수의계약이 적지 않았습니다. 일반 기업체가 관공서의 용역이나 공사를 맡으면 수의계약은 2천만 원에서 많아야 4억 원 수준입니다. 산림청이 금액 한도조차 없는 수의계약을 얼마나 남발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산림청 본청은 특히 11개 산하 특수목적 법인의 수의계약과 위탁사업을 몰아주는 점이 특징입니다. 임업진흥원이 1,000억 원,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 250억 원의 수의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렇게 5년여 동안 산림청 본청의 수의계약 규모만 3천억 원에 가깝습니다.
그다음에 또 돈이 있고 그 돈을 실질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은 산림청 직원들이고 그럼 그 밑에 이제 수석들 다 구성이 된 거죠. 이 딱 계급이 나눠져 있어요. 위에 산림청, 그다음에 도, 그다음에 이제 시, 그다음 산림조합, 그 밑에 법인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군이 발주한 사업을 지역 산림조합이 수의계약으로 따냈습니다.
사실 산림청의 수의계약 문제는 예전부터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5km 생태체험장 탐방로 공사도 지역 산림조합과의 수의계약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충북 160여 곳 민간 산림업체들이 진천군과 옥천군, 영동군수 3명과 관계 공무원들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직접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해마다 수억에서 수십억 원대의 산림사업을 공개 입찰하지 않고 수의계약했다는 겁니다.
10여 년 전 국민권익위원회는 산림 토목사업의 수의계약률이 높아 270억 원이 낭비됐다며 공개 경쟁 입찰 비율 확대를 권고했습니다. 전국의 수많은 언론이 30년 넘게 수의계약의 문제점을 지적했는데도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때까지 아마 전문가 저기 나온 산림청에 관계하는 사람이 없는 이유가 이 수의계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악력을 발휘하죠. 왜냐하면 모든 돈이 거기서 나오니까.
산림청은 이에 대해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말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어떤 산림사법인의 역할들을 좀 늘려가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여전히 어떤 영세한 업체들이 많고 또 그 어떤 사업을 발주받고서도 하도급을 한다든가 아니면 사업이 완료되고 나서도 사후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같은 카르텔이 가능한 건 산림청 산하에 수의계약을 독과점하는 특수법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산하 특수법인을 매개로 전현직 산림청 공무원들의 끈끈한 인연을 단적으로 보여준 장면이 있습니다. 국립포천수목원에서 열린 올해 산림청 국정감사장. 현직 남성현 산림청장 옆으로 전직 산림청 고위 공무원들이 나란히 산하 기관장으로 자리했습니다.
산림청 산하 공공기관으로서 국립산림치유원, 횡성수채원 등 전국의 9개소의 소속기관을 두고 있습니다.
남태헌 한국산림복지진흥원장, 산림청 차장을 역임했습니다.
정원산업의 진흥과 정원문화의 활성화를 위해 설립되었으며 현재 3개의 국립수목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광수 한국수목원정원 관리원장, 역시 전직 산림청 차장입니다.
산하에는 국립산악박물관과 국립등산학교가 있습니다.
전범권 한국등산트레킹지원센터장은 산림청 1급 고위공직인 국립산림과학원장 출신입니다.
우선 이런 사태가 난 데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저희 치산기술협회는 산림청이 선임한 산사태 원인 조사단이 통보가 오면
네.
충남 논산 산사태 사망사고 때문에 참고인으로 나온 현 한국치산기술협회장은 바로 전임 산림청장입니다.
임도가 무너지면서 나머지 배수관이 연쇄적으로 무너졌고 또 결국 추모원을 덮치고 맙니다. 이곳에서 일가족 4명이 매몰되었어요.
판단을 한 사항이기 때문에
산림청장님, 전문가시잖아요. 그리고 전문가단으로 꾸려졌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없다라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는 판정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전문가단이 하게 됩니다.
자, 청장님, 화면을 보시면요.
그래서 예.
산림청 산하 특수법인의 어떤 자리를 퇴직 공무원들이 차지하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산림청 산하 산림조합 중앙회를 필두로 산지보전협회와 한국치산기술협회 등 산림청 밑에 있는 10여 개 특수법인입니다. 산림조합을 제외한 11개 특수법인은 설립된 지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산림조합이 산림청 예산을 수의계약으로 가져간다면 특수법인의 기관장, 고위 간부는 퇴직 직원들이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산림청은 2012년부터 임업진흥원을 시작으로 거의 1년에 하나씩 특수법인을 세웠습니다. 특히 치산기술협회는 1대 회장을 제외한 현 최병암 5대 회장까지 전직 산림청장과 차장 출신이 번갈아가면서 맡고 있습니다. 치산협회는 임도 설치 등 각종 연구 용역과 골프장 등의 산지 전용 타당성을 평가합니다. 산림청 입장에서 보면 전직 청장, 차장과 계속 업무를 해야 하는 셈입니다. 산림조합 중앙회와 산지보전협회 등 모든 특수법인에서 대표, 원장, 이사장, 상임임원, 사무처장, 본부장 등 종류도 다양한 특수법인의 간부 자리는 모두 산림청 퇴직공무원의 차지였습니다.
남자 직원들이 오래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부장 위에 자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본부장까지 승진을 해서 장기적인 앞을 봐야 되는데 그 팀장까지 한다라는 건 전망이 보이지 않으니까 많이 해야 2, 3년 있다가 나갑니다.